말만 적폐청산. 아, 적폐청산 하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이 다 좋아하지요. 적폐청산이 정치 보복이 돼갖고 없는 적폐도 만들어갖고 자기의 어? 보복해야 될 대상을 선정해갖고 그 사람 잡아가려고 하는 이런 옹졸한 식으로 적폐청산하겠다고 하니까 국민이 뜻이 안 모아지잖아요. 능력 있는 지도자는 이 단계가 되면 좋다. 박근혜 대통령 정부까지는 이미 탄핵이 됐고 감옥에 갔으니까 어쩔 수 없다. 그러나 그 이외의 모든 부분은 이미 지나간 거니까 과거를 불문에 붙이고 하나가 되겠다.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의 힘으로 나를 이끌겠다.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이 지난 정권, 지난 지난 정권 그렇게 하니까 또 지난 지난 정권 사람들은 왜 우리만 하냐? 그 다음에 또 정권이 있지 않냐? 이러니까 나라가 국론이 통일이 안 되잖아요. 분쟁만 가중되잖아요. 나라를 이끌어갈 능력이 없는 거예요.